어제 새벽 다섯 시, 여섯 시쯤에? 아침 시간쯤에 세구한테 카톡 왔었는데 완전 쓰잘데기 없는데요. 아니? 뭐 하... 그때 우리가 새벽에 예전에 이제 녹음 같은 거 끝나고 다 같이 수다 떨면서 운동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.
새벽뱅 좋으면 개추.
그래가지고 막 나, 내 나는 이제 운동 좀 주 이 회씩 다닌 지 좀 됐으니까 나한테 새벽에 새벽 한 다섯, 여섯 시쯤에 자냐길래 내가 영어, 영어 타자로 자동 되길래 유튜브 <laughs> 영어로 쓰지마 킹받음 해가지고 이제 일본어로 쳤어. 나니? 하고 이제 제가 일본어 타자도 보유 중이거든요. 이유는 묻지 마세요. 음. 그 아이폰에 일본어 타자도 있기 때문에 나니? <laughs> 해가지고 뭐랬더라?
두 달 뒤면 벌써 일 년.
어, 운동 진짜 효과가 있냐. 아, 그래서 그런 내용이었거든? 진짜 필라테스 힙업 효과가 있냐. <laughs> 내가 모치롱. <laughs> 일본어로 모치롱 보냈단 말이야. 모치롱. 어, 효, 효과 완전 있지. 모치롱 해가지고 세구가 킹 받으니까 일본어 쓰지 말라길래 당연하지라는 뜻 아닌가 알거든. <laughs> 뭐야, 그럴 거면 계속 일본어로 치게 냅두던지. 그래서 뭐 운동 관련해서 물어보길래 아, 근데 너도 진짜 해라고. 아, 세훈님 구독 선물 다섯 개 고맙습니다. 근데 이게 일 대일 진짜 하-, 할만 고민 중인 것 같더라고, 세구가. 그래가지고 세구한테 어, 완전 추천을 했죠. 진짜 어, 확실히 그 좀 좋아지는 게 있다. 어. 겉모습도 그렇고 뭔가 그 첫, 진짜 첫 주랑 지금이랑 운동을 비교를 했을 때 내가 훨씬 달, 많이 버티는 게 느껴져요. 진짜 초반에는 진짜 조금만 이렇게 막 스쿼트 같은 거 해도 아, 못하겠어요 막 이랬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어, 좀 버티는 게 좀 변화가 느껴진달까? 음, 강인해졌다.